최첨단 기술로 무장한 육군 아미타이거 시범 여단이 지난해 출범한 후 다양한 실전 능력을 갖춘 미 스트라이커 여단과 대대급 연합훈련을 2주간 진행했습니다. 미래 전장의 모습은 어떨지 유지훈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정찰 드론이 힘차게 출격하며 적의 동태와 위험 요소를 살피고 차륜형 장갑차 백호가 등장합니다. 막강한 화력과 기동력을 뽐내는 미군의 스트라이커 장갑차가 그 뒤를 따르며 한미 장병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멀리 떨어진 능선에선 압도적인 화력을 바탕으로 지원 사격이 펼쳐집니다. 한미 장병 800여 명과 장갑차 40여 대, 그리고 다양한 무기 체계가 투입된 이번 훈련. 육군은 지난 2일부터 2주간 육군 아미타이거 시범여단과 미 2사단 스트라이커 여단의 첫 연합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마일즈 장비를 착용하고 대항군을 상대로 실전을 방불케 하는 교전을 벌인 한미 장병들.
네, 이번 훈련을 통해 아미타이거 시범여단의 전투수행 방법을 구체화하고 연합전력의 상호 운용성을 검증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훈련 또 훈련에 매진하여 육군의 현재와 미래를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The Stryker is very well suited to fight in the complex urban terrain and the complex rugged terrain that exists here on the Korean Peninsula. I think that it's very, very important that, and the reason why we're starting at the squad level, because it's important to build the fundamentals.
육군 아미타이거 시범여단의 첫 연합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친 한미는 앞으로도 다양한 연합훈련을 통해 동맹과 전투력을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육군 아미타이거 여단과 미 스트라이커 여단은 이번 연합훈련을 통해 서로의 전술과 전투기술을 공유했습니다. 국방뉴스 유지훈입니다.